이번엔 구글 Gmail을 연동해 보겠습니다. 먼저 메이크에서 Gmail을 검색해 모듈을 선택합니다. Watch Email이나 Send Email 같은 액션 중 하나를 선택해 볼게요. Connection을 눌러주고 아래 구글 사인을 클릭해 계정에 연결을 시도하면 이런 식으로 에러가 뜹니다. 여기서부터 조금 복잡한 절차가 필요해집니다. 왜냐하면 Gmail은 개인 이메일 데이터에 접근하는 기능이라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해 승인 절차를 거쳐야만 외부 앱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글에 로그인을 한 상태에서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에 들어가 무료로 시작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여러 약관의 동의를 눌러주면 결제 수단을 등록해야 할 건데요. 무료 크레딧도 있습니다. 이제 이런 화면이 뜰 텐데요. 상단에서 로그인을 해줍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어 있을 건데 기본 프로젝트를 사용하셔도 되고 새로 생성하셔도 됩니다. 저는 기본 프로젝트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검색창에 Gmail을 검색해주고 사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은 auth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Auth는 Gmail에서 우리의 정보를 메이크에 완전히 주기엔 위험할 수 있으니 우리의 계정 일부만 주는 게 auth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Gmail에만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고 구글 드라이브에 접근이 필요하다면 동일하게 구글 드라이브에도 auth가 필요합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앱 이름과 본인의 이메일을 선택해줍니다. 다음 대상은 외부로 클릭해주시고 그 다음 연락처도 기재해주세요. 그리고 약관에 동의한 다음 만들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제 왼쪽 브랜딩을 눌러보면 아까 작성한 내용들이 보여지는데요. 이제 아래 승인된 도메인 항목에서 메이크 도메인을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make.com과 메이크 예전 이름인 integromat.com을 넣어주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다음은 왼쪽 데이터 액세스를 눌러주세요. 범위 추가 또는 삭제를 눌러줍니다. 여기는 구글 외부에서 어떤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할 건지 정의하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Gmail 모듈만 사용할 거니까 Gmail 권한 두 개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다 되었으면 업데이트를 눌러주고 저장까지 눌러줍니다. 그 다음 앱을 production 상태로 바꿔 에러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줄 건데요. 왼쪽 대상을 눌러서 테스트 중에 앱 게시를 누르고 허용을 눌러주면 됩니다. 이제 실제로 사용할 클라이언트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왼쪽 클라이언트를 클릭하시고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유형은 웹 어플리케이션을 두고 이름을 지정해주세요. 승인된 redirection URL을 추가해줍니다. 이건 메이크 공식 문서를 참고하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저장을 눌러주시면 클라이언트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생성됩니다. 메이크 모듈 연결할 때 필요하니 꼭 다른 곳에 저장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다시 메이크로 돌아가 connection을 클릭해주고 클라이언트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Sign in을 눌러주면 구글에서 확인되지 않은 앱이라고 에러가 뜰 텐데요. 우리는 외부 앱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만든 앱을 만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고급 버튼과 이동을 눌러 계속 진행해 주세요. 다 진행하고 나면 드디어 Gmail과 연동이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연동하는 법은 메이크 공식 홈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해가 어렵거나 다른 앱에도 연동하고 싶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노션과 외부 앱을 연결해서 자동화하는 메이크의 기본적인 연결 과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 번만 직접 따라해보면 이걸로 진짜 내 일을 줄일 수 있겠다는 감이 오실 거예요. 오늘 다룬 메이크 연결 방법은 앞으로 우리가 만들 다양한 자동화 시나리오의 기본이 됩니다. 그러니 이번 강의 내용을 꼭 복습해보시고 직접 연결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이 연결을 바탕으로 실제